상간자의 적반하장 <laughs> 얘기해 주셨어요.
아, 요즘에는 굉장히 상당히 심합니다. 남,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한 상간자들이 나는 너를 지켜줄 거야.
음. 음.
나는 이혼하고라도 너랑 살 거야.
음.
이런 얘기를 해주면은 더 뻔뻔하게 나가요.
네. 어.
오히려 아내들한테 전화를 해서 니네 남편이랑 나랑 바람 피고 있다.
음, 그럴까.
이렇게 알리는 경우들도 있고.
어. <laughs> 네. 이렇게 소통이 올 때 이런 걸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네, 그랜드마스터북 상처너머우리가되찾을것들 권다미 작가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행복연구소 상담법인을 칠 년 차 되네요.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는 부부 상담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외도 상담을 특정해서 십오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상담을 할 때는 이 외도 상담이라는 명칭 자체가 없었어요.
네. 아,
많은 사람들이 아, 그게 뭐예요? 무슨 상담이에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 변호사를 찾아가거나 이런 많은 분들을 보면 대체로 이분들의 속마음은 배우자들이 깨닫고 가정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치료할 길이 없으니까 결과는 가정 파탄으로 이어지는 이런 사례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이분들을 어떻게 치료해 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음, 음. 아, 외도를 또 어떻게 저지른지도 궁금하고 또 상대방의 마음도 궁금하고 이게 또 회복될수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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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외도가 발생이 되면 감정이 통제가 안 되잖아요. 감정이 통제 안 되다 보니까 충동적으로 사건 사고를 굉장히 많이 저지르는 사람도 많고요.
음,
예를 들자면 상대를 가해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을 자해한다거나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서 위험하고 굉장히 잘 다뤄야 되는 이게 부분이에요.
아, 사실은 여기에서 문장도 굉장히 적나라하다 싶을 정도로 드라마 속에 오가는 문장인데 와, 이런 문장이 실제로 쓰인다고 싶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어? 한번 작가님 세 문장도 골라오셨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어쩌다 정리를 못한 거야. 사랑 같은 건 아니야. 진짜로 이 말 많이 쓰시나요?
많이 하죠.
아,
그러니까 정리를 왜 못했는지 이제 이유를 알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해하고 싶은 거죠. 이 사람이 왜 외도를 했는지 원인을 알아서 자기가 그걸 채워주든지 맞춰주든지 개선하든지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음, 네.
왜 했냐? 그 여자가 뭐가 좋았냐?
음, 음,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쏟아부으면 이제 남편들 입장에서는 이제 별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질문을 하니까 그냥 자기 나름대로 생각나는 거를 대답하는 경우도 있고.
음. 진짜 많이 보셨을 테니까 사랑 같은 게 아닌 경우들이 많나요? 사랑이었던 경우가 많나요? 어떤 경우?
저는 사랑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사랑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거는 이제 상대방의 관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우리가 이런 얘기들을 흔히 많이 하잖아요.
네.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흔히 지나가는 바람처럼 날아가는 거다, 남자들의 외도는.
그쵸.
그래서 뭐 가정을 파괴하거나 이혼을 하기 위해서 뭐 외도를 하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반면, 그러니까 여자들이 바람이 나면 끝난 거다, 가정으로 돌아오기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흔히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여자들은 마음이 가야 몸이 간다고.
음.
그만큼 상대한테 위로받고 존중받고 이런 자기를 여자로 인정해주는 사람, 이 목적이 완전히 다른 거죠.
음.
그래서 사랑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이 외도 관계에서는 성관계가 빠지면 그, 그 관계가 끝나버린다는 겁니다.
어. 음.
그 사람하고의 관계에서 성에 대한 흥미, 재미, 기대감 이런 게 사라져버리면 그 관계는 그냥 끝나버린다는 건데, 그렇다면 그게 과연 사랑일까? 어차피 끝날 관계인 거죠. 그러니까 부부관계하고는 많이 다르죠.
네. 어, 근데 이제 되게 명확하네요. 외도라는 게 성관계를 빼고서는 존재하거나, 어, 존립할 수 없는 개념이다.
그렇죠.
어, 이렇게 보고 보면은 이게 사랑이 아니었다에 대해서도 되게 뭔가 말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사실 뒤에서도 약간 그런 식의, 어, 문장들이 좀 있더라고요. 부부는 성관계가 뜸해지거나 섹스리스로 살아도 관계가 멀어지지 않습니다. 순간적으로 타오르는 뜨거운 열정이 사라져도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은 무엇보다 뜨겁고 귀합니다. 어, 실제로 이렇게 성관계가 없어지거나 신혼관계에서 이렇게 섹스리스가 되면은 사랑이 식은 것 같다, 사랑이 없어지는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까 말한 남자의 그런 약간 동물적인 본능에 따르면은 다, 다른 눈을 팔고 바람을 피게 되는 게 약간 그렇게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이러한 고민을 겪는 사람한테 조금 해주시고 싶은 말씀들 있으실까요?
제가 상담을 해오면서 사랑이라는 개념을 가장 먼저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결국은 누군가를 만나고 싶고 만지고 싶고 얘기하고 싶고 성관계하고 싶고 이런 모든 것들은 사랑이 아니라 이건 사람에 대한 호기심, 성적 기대감이 없으면 그런 열정도 사라진다는 거죠.
음. 음.
배우자하고는 그런 관계가 사라졌다 하더라도 그 책임이 있어요. 서로 해야 될 책임을 다 한다는 거죠.
음. 네.
성관계가 없고 나를 보고 웃어주지도 않고 뭐 좋은 반응을 해주지도 않지만 끝까지 그 책임을 짊어지고 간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사랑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단순히 이 사람이 외도를 했으니까 이 사람이 완전히 우리 가정을 놓고 마음이 그쪽으로 갔고 몸도 그쪽으로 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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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같은 말의 반복이긴 한데 또 반대로 이런 뜨거운 마음이 없어.
네.
이제 섹스를 하지도 않아.
음.
그런데 우리는 사랑이야? 라고 이제 드라마에서 보면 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한 질문이나 고민에 대해서는 좀 뭐라고 좀 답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그거는 한 사람의 심리적인 그 불만이나 욕구, 결핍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아, 우리는 사랑이 아니다.
어.
확인이 안 되니까. 여자들의 섹스는 사랑의 확인이에요.
음.
섹스가 없으면 사랑이 아니다.
음.
이게 아닌 거예요.
음.
성관계가 사라졌다는 건 이 사람이 나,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지고 매력을 못 느끼는구나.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그런 질문을 하는 게 아닐까.
라고 추측해 봅니다.
음. 네, 좋습니다. 네. 그 사실은 이제 부부관계라는 게 이제 단순 성관계만이 아니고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 이게 가장 큰 기반이 돼야 되니까 많이들 이런 성숙한 부부관들이 생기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네.
음. 근데 사실은 외도를 겪고 이런 성관계를 하고 이게 발각이 되고 이러한 수순들이 있는데, 이제 아까 말씀한 대로 이제 나는 사랑이 아니었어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잖아요. 이 소통에 있어서의 또 어려운 점이 여기서 또 쓰셨더라고요. 아내 외도를 겪는 남편은 외도 파트너 남성의 목적이 성관계일 뿐 단연코 사랑이 아니라고 아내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아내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남편이 더욱 싫어질 뿐입니다. 사실은 외도 후에 뭔가 소통? 이런 거에 있어서는 완전하게 마음이 닫혀서 와, 이게 파멸로 가는 이유가 이런 소통의 단절이 이게 약간 기름을 더 붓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네.
어떻게 소통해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모두 다르지만 대체로 아내 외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마음이 가서 몸이 간 상태이기 때문에 아내 입장에서는 아, 이 남편하고의 관계가 이미 오래전에 깨진 거예요.
네.
마음 한 곳이 비어버린 거죠.
음.
비었다고 해서 바로 다른 남자를 채운 게 외도가 아닙니다.
네.
비어져 있는 기간이 조금 오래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어떤 남자한테 위로받고 그 사람한테 마음이 가서 그런 관계가 된 건데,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너 같은 사람만 있는 줄 아냐?
음.
이러면서 화가 나게 되는 거죠.
아. 음. 네.
그래서 그 아내 외도 같은 경우에는 남편들이 이 감정 통제가 더 되지 않아요. 조급한 마음에 확인하려고 그러고 추궁하고 뭐 이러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쉽진 않겠지만 어쨌든 대화를 좀 잠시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오히려.
네, 아내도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상처를 받았거든요. 서로 다 상처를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네가 잘못했으니까 넌 당연히 내가 질타하는 걸 받아야 돼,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고 이 사람을 추궁한다면 계속 수시로 바뀌는 상황에서 본인이 원하는 결과까지 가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많습니다.
음. 아.
그래서 잠시 대화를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모든 사람이 그렇듯 외도는 판단력을 상실시키고 심각한 심리 질병을 일으켜 결국 가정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 외도의 결과를 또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결과는 어떤가요, 보통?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사람이 따라주지 않으면 너가 잘못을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너는 가해자, 나는 피해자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해야 내가 편해져. 이렇게 하다 보면은 편해지는 게 아니에요.
음.
사람 대 사람이잖아요. 아무리 잘못했어도 이 사람의 심리가 죽으면 이 사람의 행복도 없어요.
네.
함께 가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못은 잘못이지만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백 퍼센트 맞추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 사람이 끊임없이 상대방한테 맞춰주면 다행이지만 맞춰주지 않을 시에 이게 심리장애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가정이 파괴된 경우, 파괴되는 경우에 아이들이나 가정, 그리고 또 외도의 상대방과의 이제 관계, 어, 이런 거는 보통은 어떻게 결론이 많이 나요?
새로운 관계를 만들게 되는 거죠.
음,
새로운 관계를 만든다는 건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면 역할 중심으로 많이들 살더라고요. 아내가 됐다가 뭐 엄마가 된다든지, 그러면서 상대도 당연히 남편이 되고 아빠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역할을 요구하게 되고, 그러다가 외도 문제가 생기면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내리면서, 그럴 때가 오히려 아, 내가 여자였구나, 내가 남자였구나라는 자각할 수 있는, 그럴 때 요런 그 개념들을 다시 잡아주고 요런 거를 정리해줘서 부부관계가 새롭게 행복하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음, 네, 그쵸. 음, 음, 아, 음. 좀 조심스럽지만 만약 외도로 해서 가정이 파괴됐을 경우에 자녀는 보통 어떻게 되나요?
많이 힘들죠. 부모의 외도를 지켜보면서 그거를 표현을 하고 뭐 분노를 한다거나 이러지는 않죠. 속으로 모르는 척, 그냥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하는 경우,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상당히 불안한데 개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에도 아들이냐 딸이냐에 따라서 또 모두 달라져요.
음, 어,
얘네들이 인생에 어떻게 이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부모들은 자기 문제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이들의 상태를 못 돌아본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부모 외도를 기억하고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고요.
음,
그 상처 때문에 인생이 엇나가는 애들도 굉장히 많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부모들은 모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부모들이 빨리 회복을 해서 정상적인 심리를 찾아서 아이들을 보듬어주고 같이 얘기를 하고, 내 입장에서 내 상처를 얘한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전이시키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듬어 주든지, 아니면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잘 견뎌줘서 고마워, 엄마 잘 해결했어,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든지 그러시면 좋습니다.
아, 음. 그 자녀 입장에서 외도로 이제 만약에 가정이 파탄이 나면은 외도가 난 한쪽의 부모를 엄청 증오할 것 같아요.
그럴, 그럴 수 있는데 영원하지는 않고, 우리가 왜 성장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원망. 그래, 어, 또, 어, 어, 그쵸. 오,
엄마가 바람 폈어. 분명히 아빠 편이야 이렇지만 자라다 보면 아빠랑 계속 살다 보면 아빠의 장단점을 성장하면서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생각이 바뀌어요.
네. 아, 음,
근데 이 엄마가 계속 그렇게 똑같이 살고 있다. 그러면 이 엄마는 과연 소통을 제대로 하게 될까요? 이 아이는 혼자가 되는 거예요.
음. 외도한 상대방, 외도에서 가정을 깨뜨리고 나간 그분이 그 상대방과의 또 이룬 관계는 보통 어떻게 되나요?
잘 사는 분들이 많다, 잘 못 사는 분들이 많다라고 하기보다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너무너무 좋았는데 살다 보면은 별로 좋아지지 않잖아요.
음, 네.
그래서 연애와 결혼은 다르다라고 하는데 외도를 하면서 상간자랑 결혼을 하게 됐다.
음,
이 상태가 되면 또 다른 문제가 또 생기게 돼요.
음,
서로 이제 재혼한 관계에서 같이 살다 보면 더 많이 참게 되죠. 그러다 그 관계가 문제가 생기면 더 헤어지기도 쉽고, 헤어지지 않는다면 내 인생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 실패하면 너무 창피하니까 이런 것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음. 모두에게 약간 뭔가 sad ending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죠? 한번 이제 그 다음 문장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현재 행복을 느낀 여자는 그것을 유지하려곤 하지만 남자는 더 행복한 미래를 <laughs> 상상하고 기대합니다.
자, 이거를 단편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오해의 소지가 상당히 많을 것 같고요.
음. 음.
어쨌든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를 보면 남자 여자를 너무 이렇게 분리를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조금 오해하실 수도 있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심각한 문제야.
네. 음.
너무 짜증나는 문제야. 그럼 어떻게 하세요?
화를 내거나 아니면 아예 닫아버리거나 이럴 것 같긴 한데.
그죠?
네.
풀어버리거나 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음. 네.
왜냐하면 해결했다라는 거는 긍정감정이에요. 더 이상 부정이 아니에요. 문제에 직면했을 때 빨리 해결하거나 아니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그럼 버려버리고 잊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 버린 얘기를 누군가가 언급하면 그때 짜증이 나게 되죠.
음. 음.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면 이 문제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음.
알고 이해하고 위로를 해주던지 그래야지만 이게 해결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다른 부분이에요. 근데 외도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 나 외도 그만뒀어.
음.
이제 이 얘기 하지 말고 내가 너한테 진짜 충실할 테니까 오늘부터 정말 잘할게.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의심이라는 게 붙어 있으니까 못 믿고 또 한 가지는 이 사람이 외도한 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해결 안, 안 되고 이해 안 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이 가자 해도 따라서 못 간다는 거죠.
네. 음. 음.
현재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음.
현재가 행복하지 않은데 어떻게 미래를 갈 수 있겠어요? 이게 남자와 여자의 다른 점입니다.
그 문제 왜 또 얘기해? 막 이런 게 사실 단순 외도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에서도 약간 동일하게 이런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이런 감정이 계속 남으니까 여자의 그 섭섭했던 감정이나 과거의 기억들이 그냥 잊고 다시 시작하자 이런 게 혹시 가능한가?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어, 일단은 사죄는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고요.
네. 네.
이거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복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다고 너무 납작 엎드려서 잘못했으니까 맞춰주려고 하셔도 안 되고, 이 사람이 분노하고 뭔가 퍼불 때는 조용히 들으시다가 내가 정말 미안해, 잘못했어.
음. 네. 어, <laughs> 네.
근데 앞으로 잘할게, 나 믿고 따라와.
아,
그리고 한번 안아서 도닥도닥 해주신다든지, 너무 또 이게 반복되거나 분노들이 심할 경우에는 그냥 듣고만 계세요.
어, 음,
그냥 뭔가 해명하려고 든다거나 설명하려고 든다거나 이렇게 하면 오히려 분노가 더 증폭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요. 밀당이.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외도 문제는 두 사람 관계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고요.
음,
아내의 감정이 왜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게 널뛰고 이러는지 감정의 실체에 대해서 아내분이 알아야 되고요. 감정이 널뛰고 남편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아내가 분석할 수 있어야지만 감정 기복이 사라집니다.
음,
그제서야.
어,
제가 똑같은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거는 이해를 하고 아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상대 배우자가 똑같이 얘기한다.
음,
받아들여요.
음, 음, 단순한 입장 차이가 뿐만 아니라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좀 분명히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얘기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앞에서 흥미롭게 얘기했던 게 상간자의 적반하장 <laughs> 얘기해 주셨어요. 이것도 드라마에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어, 드라마 실제로 이런 적반하장 경우가 많나요?
아, 요즘에는 굉장히 상당히 심합니다. 남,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한 상간자들이 나는 너를 지켜줄 거야.
음. 음.
나는 이혼하고라도 너랑 살 거야.
음.
이런 얘기를 해주면은 더 뻔뻔하게 나가요.
네. 어.
또 한 경우는 이제 이 사람이랑 관계를 더 이어가고 싶은데 이 사람이 끝나자고 해. 그럼 난 뭔데? 난 그냥 데리고 노는 거야?
음.
이러면서 공격하게 돼요.
네.
이래서 뻔뻔하게 나오고 오히려 아내들한테 전화를 해서 니네 남편이랑 나랑 바람 피고 있다.
음, 그럴까.
이러고 알리는 경우들도 있고.
어. <laughs> 네. 이렇게 소통이 올 때 이거를 좀 제압하거나 <laughs> 이런 걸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상간자에 대해서는 뭐 이게 소송을 한다고 해서 분노가 풀리는 것도 아니고 해결이 되는 문제도 아니고 결국은 소송이라는 거는 소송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문제인 거지 소송을 한다고 해서 이 사람들의 분노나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음. 네.
그 돈 얼마를 받는다고 해서 이 사람 마음의 상처가 사라지겠습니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상간자를 소송을 할 것인지 아니면 소송도 하고 한 번쯤은 만날 것인지 이 사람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는 음, 상담을 하셔야죠. 그래서 계획을 짜야 되겠죠.
어.
상간자를 찾아갈 땐 한 가지 명심하실 건 상간자랑 대화를 하러 가는 게 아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음.
내가 필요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그거에 대한 질문만 하고 답변을 들으러 가는 거지. 너 무슨 생각으로 외도를 저질렀니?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니?
음.
이런 거 물어보러 가는 거 아니에요. 또한 상간자를 찾아갔는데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아까 적반하장 말씀하셨는데 저는 안 만날 거예요.
음. 음.
근데 계속 남편분한테 전화가 오니까 되게 단속 좀 하세요.
<laughs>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사람은 만나러 갔다가 오히려 상처만 더 하나 더 붙이고 오는 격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상간자를 만날 때는 대화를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한테 확인하고 뭔가 얻을 게 있어서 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거에 대한 준비를 하고 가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생각했던 것들을 물어보지도 못하고 원하는 것들을 얻지도 못한 채 상처만 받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어. 음, 음. 그러면 한번 외도의 솔루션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이런 사례는 이렇게 해결됐다, 뭐 이런 것도 엄청 좀 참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뭐 그런 그렇죠.
솔루션을 굳이 말씀을 해주신다면 무조건 상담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아, 아, 그렇죠.
일단은 어떻게 풀어야 될지 진단부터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음,
외도 상담은 이렇게 합니다. 일단은 외도 문제 종결을 시켜야 되는 거고요.
음, 네,
남편분이 혼자 오실 경우, 아내분이 혼자 오실 경우는 상대 남자를 어떻게 정신 차리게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지 작전을 짜야 되겠죠.
그쵸, 그쵸.
그거를 행동하는 게 아내나 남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감정 기복이 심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감정을 좀 편안하게 하면서 상대의 심리를 꿰뚫어 볼 수 있는 이런 상태로 만들어가면서 서서히 이 사람이 가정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해나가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개인마다 모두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어, 이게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작전 짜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서서히 서서히 해가는 것처럼 뭐 한 번에 철퇴로 마음이 바뀌길 기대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차근차근 서서히 해나가는 게 방법이네요.
네. 네. 왜냐하면 배우자가 바람을 피면 본인이 뭘 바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바람 피면 정말 이혼할 거야, 이렇게 다짐을 해도 막상 두 번, 세 번 외도가 반복된 걸 확인을 한다 하더라도 결심한 것과는 다르게 이게 이혼을 못하게 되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 속에서 점점 더 본인이 무너져 내려간단 말이죠. 그리고 반드시 전문가와 함께 상담을 하셔야 되는데 아는 지인이나 이런 분들하고 상담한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도움을 받고 상의를 하고 맞는 방향을 찾아서 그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맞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책에도, 이 책 뒷면에도 써있긴 한데, 외도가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문제가 다 해결되고 난 후에 외도로 인한 상처는 이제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러한 상처가 좀 해결되는 방법 이런 건 또 있을까요?
네. 아내의 외도 같은 경우에는 아내가 왜 바람을 폈는지 남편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죠.
네. 음.
똑같은 상황에 똑같이 결혼 생활을 했는데 똑같은 문제가 있다고 똑같은 상처를 받았다고 모두 외도하는 거 아니다.
오, 그러네요.
왜 너만 유별나냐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laughs>
근데 이 상대방은 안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아가셔야 돼요. 아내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여자들도 그렇다라는 걸 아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 아내만 그렇다 그러면은 인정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이게 남자와 다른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아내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바람을 폈을 때 바람 핀 거는 남편의 잘못이 맞아요. 분명히 남편이 잘못한 거는 맞지만 부부관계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들여다봐야 돼요. 우리 관계는 아무 문제 없었어요.
음,
뭐 성관계도 좋았고 나는 이 사람한테 굉장히 노력도 되게 많이 했고 라고 하더라도 상대 입장에서 그렇지 않을 수 있거든요.
음,
다른 심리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는 너무 잘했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문제가 있었다라는 걸 풀어주면 이해하고 인정할 줄 알아야 발전이 있지 않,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외도가 발생이 됐다면 외도자와 배우자 두 사람 모두 노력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근데 그 노력은 상대한테 잘하고 열심히 참고 이런 노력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심리를 돌아보고 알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상대의 심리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해하고 인정해 줄 수 있어야지만 관계 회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까 질문했던 그 풀리지 않는 서운한 감정을 해결하는 해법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게 진짜 온전한 이해네. 마지막 문장인데요. 남자든 여자든 혼자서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행복은 희노애락이 공존하는 것인데 희와 락은 남자의 열정이고 노와 애는 여자의 상처입니다. 이때 여자의 상처는 남자의 열정에 의하여 사랑으로 전환되어 서로 교감하고 조화가 형성될 때 행복이 만들어집니다. 와, 이런 문장은 진짜 어디서도 보지도 못했어요. 그 정말 조화와 균형과 공존이 있을 때만이 진짜 완전해지는 인생의 그림인 것 같아서. 네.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항상 즐거움과 행복만 있으면 행복인지 뭔지도 모른다고. 공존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저, 저희가 이렇게 분리를 해놓은 이유는 남자들은 스트레스 받으면 버리려고 그러고 생각 안 하려고 그러고 즐거움을 쫓아가고 즐거움을 추구해요.
음,
그죠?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부정감정이 들어오면 버리지를 못해요.
음, 네.
이해를 하려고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희노애락을 나눠서 남자는 이렇고 여자는 이렇다라고 분리를 해놓은 겁니다. 남자들이 즐거움과 그 쾌락을 추구하는데 브레이크 장치가 뭐겠어요?
음, 음,
아내들의 잔소리. 그거 아니야. 왜 그렇게 좋게만 생각해? 그러다 안 될 수도 있잖아. 이런 얘기를 하면 남자들이 재밌는 게 듣기 싫잖아요.
음, 음.
근데 들어요, 다.
아,
그래서 이게 브레이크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없으면 안 돼요.
아, 아.
과유불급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두 개는 같이 공존해야 된다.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부정감정, 안 좋은 감정 이것만 있다 보면 혼자서 생각에 빠져서 염세주의가 되거나 아무것도 못하고 생각이 많아지면 왜 행동을 못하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을 남자들의 긍정감정, 야 좋아질 수 있어, 나 있잖아, 이렇게 해주면 용기가 생긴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가정이 되게 필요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관계가. 그쵸? 그 아까도 잠깐 말씀 주셨지만 요즘 사회가 외도가 트렌드 느낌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게 나중에 다 상처로 남거든요. 결국은 자기 상처로 남는다는 거를 몰라요.
음,
그냥 사랑은 어차피 아픈 거야.
그쵸.
내가 무슨 뭐 책임 같은 걸 바라고 저 사람을 만난 게 아니야.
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결국은 알게 모르게 상처로 작용하는 거거든요.
그쵸.
왜냐하면 사람을 만나서 관계를 한다라는 거는 감정이 어쩔 수 없이 섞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감정이 망가져 버리는데 본인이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음,
감정이 망가진 상태에서 또 다른 사람을 만난다. 더 의심하게 되고 더 확인하게 돼요. 그럼 상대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음, 아,
집착하고 있구나 나한테. 그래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쉽게 연애하고 이런 것들이 뭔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
음,
남자와 여자가 풀리는 부분들이 반드시 다르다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사람들은 배우자가 외도를 하면 뭐 참고 살아야 된다, 아니면은 뭐 참고 살 자신 없으면 이혼해라, 둘 중에 하나를 얘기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혼하는 게 아닌 거를 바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혼해서 행복해질 수 있다면 이혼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행복해지는 확률이 그렇게 많지 않고 이혼한다고 해서 이 상처까지 다 이혼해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또 다른 삶에 영향을 미치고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그냥 인생을 살아가면서 매우 일어날 수 있는 일, 점 같은 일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내나 남편을 생각할 때 좀 어느 정도 결혼 생활을 해본 분들은 그렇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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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 아내, 내 남편을 생각하면 아프고 미안하고 못해준 거 생각하고 이런 마음들이 생기거든요.
음.
이런 사람들이 끝까지 사이좋게 지내는 부부들이 어떤 사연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
이분들도 사실은 남들한테 말할 수 없는 그런 상처들을 견뎌낸 분들이 결국은 여기 와 있는 거거든요. 사이좋게. 견디지 못하는 분들은 결국은 헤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무조건 견뎌라는 게 아니라 해결할 방법이 있으니까 제발 좀 찾으실 용기를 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외도는 끝이 아니고, 그쵸, 인생의 과정이네요.
네.
온전한 인생관을 가지고 정말 건전한 관계로 건전한 가정을 만들고 또 온전한 사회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사회를 만드는 너무 큰 역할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